쇼핑마스터입니다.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 쿠폰 정보, 타임세일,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5위입니다. 대우 무선 써큘레이터 디지털 리모콘 선풍기가 놀라운 혜택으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최대 11% 할인된 가격으로 시원한 바람을 경험해보세요. 편리한 무선 기능과 디지털 리모콘으로 더욱 스마트하게 사용하세요. 4위입니다. 신일 휴대용 캠핑 선풍기 SIF-WF6014 카키. 무선으로 어디든 시원함을 더하세요. 50% 놀라운 할인으로 13만 8천원의 득템 기회. 캠핑 가방 포함. 뛰어난 성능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UOOFON 무선 탁상용 선풍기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BLDC모터로 조용하고 시원한 바람을 즐길 수 있으며 휴대와 보관이 편리한 접이식 디자인입니다. 캠핑이나 실내 어디든 쾌적함을 더해보세요. 2위입니다. 시원한 바람을 어디든 12인치 무선 선풍기가 55% 파격 할인. 강력한 BLDC모터, 초고용량 배터리로 실내외 어디든 시원함을 즐기세요. 생활 방수 기능에 캠핑까지 놀라운 가격에 지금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폴리나 무선 캠핑 선풍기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시원한 바람을 어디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이 제품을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캠핑, 피크닉 등 야외 활동에